네, 안녕하세요. 빌트군입니다. 하만이다. 얼마만에 보는 거야. 천억 편 나오고. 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내가 모르는 거 보니까 오리지널이야. 음. 저분은 머리를 왜 저렇게 하고 있을까? 네, 저분이 사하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세이라를 따라한 게 아닐까? 사하 여동생? <laughs> 광적이야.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 나중에 점점 사하고 비슷해진다, 사람이. 나 자신이 사하가 되는 거야, 이제. 야, 워프를 잘못했다, 이 소리야. 음. 나데시코도 후속편이 나오면 좋겠는데. 무법자들. <laughs> 하긴 뭐 상식적으로는 좀 이상한 사람들이지. 어, 얘들은 좌천됐어요, 좌천. 지구가 더 안전하지 않을까? 그 지구의 연방군은 일을 안 하니까. 쓰레기 같은 시대.
어, 거의 그 못 뚫는 게 없어. 저 유전자를 조작, 유전자를 조작한 사람하고 비슷해. 천재야? 태어날 때부터 천재. 오모이카네를 뚫을 수가 있을까? 슈퍼컴퓨터라. 토비카게는 뚫는데. 이거 알아들은 사람 있냐? 이 방송은 매니악하게 갑니다. 매니악하게. 어, 그러니까 하록을 여러 개 섞었어. 옛날 하록에는 그 장관, 장관이 나오는데 아주 쓰레기 같은 사람이야. 그 사람이, 어, 마조온의 여왕보다 그 사람이 더 쓰레기. 태양계도 못 가는데 무슨 외우죠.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도 어, 인류의 기술이 더 떨어진 게 아닌가 싶기도 해. 지금 현실도. 옛날에 우주도 막 갔는데. 하긴 돈이 드니까. 어, 배멀미에 약해 이 사람. 진짜야. 아, 아니던가? 딴 사람인가? 아, 몰라요. 점점 기억이 흐릿해지고 있어.
진짜 도몬이 열혈 캐릭터인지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래는 복수에 눈이 먼 데다가 사람이 상당히 좀 찌질했어. Z건담이 뭔가 슈퍼로봇 같은 건 줄 아시는 분이 있는데 되게 암울해 암울해. 어. 보고 나서 충격을 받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게 내가 아는 Z건담이 맞는 거야. 뭐야, 예? 아, 나데시코가 못 움직인다는 건 줄 알았네. 에? 무선 점프로 날아와? 예, 원래 그러니까 위, 위성에 들어있어. 인공위성에 들어있는데 이제 거기서 투하를 하는데 보손 점프로 이제 워프를 시키나봐. 언제 만든 거야 그러면? 누가 언제 만든 거야 그러면? 뭐 그딴 협정이 다 있어. 이거, 이거 연방이 또 이게 썩었구만. 오기스트가 나와? 예, 오기스트. 하만의 부하인데 이 사람이 수준이 나오나? 예. 나는 알파에서 보고 못 본 것 같아, 저 사람. 예, 여기서는 뭔가 탈모가 있는 것처럼 나오는데 사실 그렇게 탈모는 아니에요. 그림을 이상하게 그렸네요. 진짜 전쟁이다. 지금까지 산적들은 뭐 코피술 쐈냐? 예, 잠깐만. 예, 그래비티 블래스트로 적을 동시에 두 개 이상 격추하래요. 껌이죠. 왜냐하면 개조를 했으니까. 응? 이렇게 개조를 해놨는데 스킬도 있고. 예, 끝났어요. 이거는 대충 해도 이깁니다. 정신기가 생겼어요. 응원. 응원.
드디어 생겼어. 그러면은 이제 이 호라 젠젠 커플은 여기다 놓고 이제 레벨을 올립니다. 우주니까. 노가다나라. 카미유 비단. 더블유타는 어디다 팔아먹었냐? 그래서 카미유가 정신분, 예, 정신이 멀쩡하네. 예, 그러니까 정신은 멀쩡하게 끝났네요. 어, 애매한 데서 나와. 예, 변신해서 이동하자. 변신하면 이동력이 늘어난다. 너도 변신해라. 근데 이제 싸울 때는 로봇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실드가 있어. 실드를, 실드를 잘 써야 돼. 이쪽으로 애들을 유인하, 에, 이쪽으로 애들을 유인한다. 네르갈에서 돈 주지 않을까, 너는?
どいてもらうぜ、軍人さん。仕事しろ、仕事。遅いぜ。
どうしよう。あとは頼むぞ。
코노 프레사와. 예, 풀이 죽었다는데, 어. 예, 리나는 이제 얘 여동생이고 풀은 이제 양 여동생 같은 거. 다 복수야, 이 게임. 복, 복수기만 모여있어.
お前たちがいるから戦いがいつまでたっても終わらないんだ。まだ抵抗するのなら。させるか。
動きが違う。
아, 원호까지 포함해서.
奴はまさか。破片型のガンダムか。そっちが戦いという手段を取るのなら。
て、どいてもらおうぜ、軍人さん。
もう限界だ。脱出装置を。
来いよ、モビルスーツ。相手をしてやる。
샤스피어. 뭐야 이거.
白い悪魔に裁きの雷を。
俺を狙ったって無駄だぜ。
소용없습니다.
あんたたちみたいな人間がいるから戦争が終わらないんだよ。こいつめ。
쭈.
ええ、奴だけはこの手で。
白い。
なぜ戦いという手段しか取れない。
この程度で。
아, 저기 되게 뭉쳐있는데 아깝다. 짜, 돈이나 벌자. 이씨. 생각보다 별로 안 벌리는 것 같아.
な んで そんなにドンパチしたいかね。仕事しろ、仕事。
안 걸려. 안 벌려 돈이.
遅いぜ。
自分が倒れても目落ち。
멀티 액션. 아니, 너 왜 이렇게 모빌 슈트가 세다. 쏜다.
ハーリー君、頼みます。
僕だってやるときはやります。
ここはグラビティブラストでいきます。
敵を捕捉しました、艦長。
으쌰.
예, 원호로 이제 스파이크한테 격주수를 몰아줄 거야. 백기까지 몰아줄 거야. 축복이 벌써 생겨? 나니?
目の前の状況が理解できないのか。出てこなければやられなかったのに。落ちろ。
어, 싫어!
あんたたちみたいな人間がいるから戦争が終わらないんだよ。
아니, 뭐 건담 마크 투 연출을 이렇게 잘 그려놨어. 아니, 슛다운! 불굴 걸면 돼요. 오랜만에 보는 오게스투스다. 사실 거의 본 기억이 없어.
こいつ、邪魔をするな。
슬래시 리퍼.
あの人も戦争に飲まれているのか。死にたくなければ脱出しろ。
시영! 왜 에이치피가 왜 저렇게 높아져? 와! 이건 약간 위험하다. 이거 크리 같은 거 터지면 잡, 잡힐 수가 있어요. 불굴의 필수.
私はフルのように騙されはしないよ。
走ったぐらいで甘いんだよ。
こんなので。
モビルスーツに負けていられない。
돈에 환장한.
ここはティーエヌディーでいきますよ。
ティーエヌディー受けたまりました。
キャリア
攻撃準備 オーケー。キラネード特艦し。
このままの位置を維持してください。
先輩、ストライカーが来ました。チャンス。相手は足が止まってる。いっけー。
아씨, 이게 안 망이야, 이거.
あとは頼むぞ。
어째서.
私のキュベレーからは逃げられないよ。遅い。私のファン。
敵意が前に出過ぎた攻撃だ。そんなプレッシャーなんて、このゼータガンダムの火力ならば。いけー！
キュベレーと互角に戦うなんて、相手を甘く見すぎていた。
아, 죽겠다. 또 가다스.
敵部隊に対して攻撃を仕掛けます。艦首、敵方向へ。
敵を捕捉しました、艦長。
아, 이거 빨리 돌리면 루리가 얘기를 안 하는구나. 아이. 음. 주변 지휘 가자. 일단 건담은 다 붙여봐. 뭔가 조건이 있을지도 몰라.
パイロ ット、なんてプレッシャーなんだ。遅い。私のファン。
大丈夫だ。戦闘に支障はない。無駄に命を散らすなよ。見えた、そこ。食らえ。
直撃。
어, 잡아라.
ジュドアーシタ、お前は私の敵だ。遅い。私のファイナルから逃げられると思うな。
何やってんだよ、下手くそ。事情はあるだろうけど、こっちだって必死なの。くらえ。
슈퍼 건담 언제 나오냐? 맨날 저거 만들고 와.
脱出する。
어, 벌써 행운 생겼어?
一つ目小僧は引っ込んでろ。
왜 대사 몇 개야, 이 사람?
こいつ邪魔をするな。そういうのは通用しねえな。
날려버려.
こいつでもモビルスーツの相手はできるさ。仕事しろ仕事。
모빌수트보다 더 센 거 아니니?
逃がさないわよ。
お、俺はこの手に。うわ
가라, 꺼져. 음. 음.
아군이 확 불어나는 것 같은데 이제. 요새 카뮤가 이렇게 일찍 들어오는 건 처음이 아닌가? 제세편 이후로는 맨날 늦게 들어와요. 아, 시오편에서도 일찍 들어왔구나. 맨날 제타가 없어. 제타가. 제타 타고 이렇게 일찍 들어오는 건 처음인 것 같다. 예, 중단해. 에너하임은 말이죠. 연방하고 네오지온 양쪽에다 팔어. 쓰레기 같은 것들이야. 저놈들만 없었어도. 예, 도문이 빠진다고? 큰일 있어요. 뭐 지금 스파이크 키우느라 도문을 쓸 새가 없어. 왜냐면 빨리 엠블렘을 찍어야지 이제 뭔가 빨리 이렇게 팍팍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엠블렘이 가장 빨리 얻는 게 이제 한 사람한테 백 개를 모아주면 돼요. 격추수를. 그거부터 빨리 해야 돼. 내가 X 때 그거를 놓쳤어. 너무 늦게 했어 그거. 원래 우주에서 쓰라고 만든 게 아닌데 이제 단 오브 서즈데이는 우주에서도 활동이 어느 정도 돼. 근데 슈퍼로봇 대전 K에서 아마 우주 B였어. 그 게임은 뭐야 대체? 그 게임은 뭐냐? <laughs> 이상한 게임이야. 예?
어. 이런 걸 조건을 누가 알아? 건담 스테이지에서 바늘 키울 사람이 어딨어. 건담 키우지. 예, 일본에서는 이름을 불러주면은 친한 거다. 성으로 불러야 돼 원래는. 어, 이거 좋은데 이거. 아, 근데 이거 아직, 아직 사면 안 돼 이거. 이거 또 뭐야 이거. 아, 한, 한 번에 한 맵에 한 해면은 별로 쓸, 쓸데가 없다 이거는. 에? 나니? 격추수 십. 아, 어쩌지 이거? 이거 전무님을 주면 좋은데. 남겨놨다가 이제, 예, 남겨놨다가 남겨놔도 되니까. 남겨놨다가 이제 만약에 스파이크가 이제 백 기를 못 찍는다 그러면은 저걸 써야 되겠다. 예, 투쟁심이 애매하게 레벨 이만 있으면은 별로 쓸데가 없어요 저게. 투쟁심을 하나 더 올려. 이 사람도 투쟁심. 그리고 이제 건담 같은 애들 이번에 숨겨진 기체 찾으려면은 보스랑 자꾸 붙여야 돼. 그러니까 무기는 별로 개조를 안 해도 이제 이런 건 좀 개조를 해야 될 것 같아.